안녕하세요. 캐나다 투데이 구독자 여러분. 목요일 아침입니다. 한국말에 목 빠지게 기다린다는 표현이 있죠. 주말을 목 빠지게 기다리게 되는 목요일, 몸은 조금 천근만근일지 몰라도 마음만은 벌써 금요일 저녁에 가 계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 아침 뉴스는 팩트 체크가 필요한 알짜 정보들로 꽉 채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우주산업의 역사를 새로 쓴 누리호의 4차 발사 성공 소식, 그 감격적인 순간과 기술적 의미를 상세히 짚어드리고요. 트럼프발 관세 폭탄에 맞서 캐나다 정부가 내놓은 철강 목재 산업 구제안, 언제부터 무엇이 바뀌는지 꼼꼼하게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꼭 주목하셔야 할 소식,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아이들에게 돈을 선물하는 법, 바로 RESP입니다. 최근 매년 100달러만 넣어도 18년 뒤 1,000만 원이 된다는 시뮬레이션 결과가 화제인데 이 숫자가 과연 현실적인지 제가 직접 계산기를 두드려 확인해 봤습니다. 11월 27일 캐나다 투데이, 더 똑똑해지는 아침을 약속드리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는 한국 누리호 4차 발사 완벽 성공, 민간 기업이 주도한 뉴 스페이스 시대 개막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조금 특별하게 시작해볼까 합니다. 저희 캐나다 투데이는 보통 캐나다 현지 소식을 전해드리지만 오늘만큼은 이 소식을 헤드라인으로 꼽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타국에서 이민 생활하다 보면 고국에서 들려오는 세계적 성과만큼 우리 어깨를 으쓱하게 만드는 게 없잖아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KSLV2가 네 번째 비행을 완벽하게 성공시키며 대한민국이 명실상부한 우주 강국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한국 시각으로 오늘 오후 전남 고흥 나로우주센터 제2발사대에서 솟아오른 누리호는 1단, 2단, 3단 엔진을 차례로 분리하며 목표 궤도인 고도 600km에 정확히 진입했습니다. 이번 발사의 핵심 임무는 주 탑재체인 차세대 소형 위성 3호와 큐브 위성들을 궤도에 안착시키는 것이었는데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발사 후 남극 세종기지 지상국은 물론 대전 지상국과 노르웨이 스발바르 지상국과도 잇따라 교신에 성공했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위성의 상태를 보여주는 태양 전지판 전개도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번 4차 발사가 갖는 의미는 남다릅니다. 지난 3차 발사까지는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주도했지만 이번에는 민간 기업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체계 종합기업으로 참여해 제작부터 발사 운용까지 전 과정을 총괄했습니다. 이는 한국도 미국의 스페이스X처럼 민간이 우주 개발을 주도하는 이른바 뉴 스페이스 시대에 본격 진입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이번에 궤도에 오른 차세대 소형 위성 3호는 앞으로 우주 방사선과 플라즈마를 관측하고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지구의 환경 변화를 감시하는 등 중요한 과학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누리호는 오는 2027년까지 총 6번의 발사가 계획되어 있는데요. 기술의 신뢰성을 확보해 나가는 고국의 모습에 교민 여러분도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서는 이렇게 희망찬 소식이 들려오는데 우리가 발을 딛고 사는 현실, 특히 장바구니 물가는 여전히 전쟁터입니다. 이번엔 식료품 가격을 두고 농민과 대형마트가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공공식료품점 만들자 대 단순 논리로 마녀사냥, 농민, 유통업계 정면 충돌입니다. 식료품 가격 급등의 책임을 놓고 캐나다 독립식료품연맹 CFIG와 전국농민연합 NFU가 날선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발단은 지난주 뉴브런즈윅주 몽튼에서 열린 전국농민연합 연례 총회였습니다. 여기서 농민들은 9가지 결의안을 채택했는데 그 내용이 파격적입니다. 소비스나 로블로 같은 대형 식료품 체인의 이윤에 법적인 상한선, 캡을 두자는 요구, 그리고 더 나아가 정부가 농부로부터 농산물을 직접 매입해 원가로 판매하는 공공소유 식료품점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중소형 독립 매장들을 대표하는 CFIG의 게리 샌즈 수석 부회장은 오늘 인터뷰를 통해 실망스럽고 놀랍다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샌즈 부회장은 식료품 공급망에 있는 그 누구도 서로에게 손가락질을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상황을 더 잘 알아야 한다며 자신들은 공급업체나 농부 탓을 하지 않는데 왜 소매업체만 공격하냐고 반문했습니다. 특히 그는 기업 통합이 오늘날 식료품 가격 상승의 원인인가? 라는 질문에 단호하고 격렬하게 아니라고 말한다며 그것을 뒷받침할 증거는 전혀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샌즈 부회장은 농민연합의 결의안이 희생양을 찾는 단순한 논리에 불과하다며 대신 시골 지역의 높은 운송비와 유통비용을 줄이는 실질적인 방안을 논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연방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메일 성명을 통해 최근 인플레이션 데이터에 따르면 식료품 가격이 2020년 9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생산자와 판매자 간의 불신이 이렇게 깊어진 상황에서 소비자가 체감할 수 있는 구조적 개선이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국내 갈등도 문제지만 대외적인 무역 환경도 만만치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에 대응해 캐나다 정부가 아주 강력한 맞불 작전을 내놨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마크 카니의 바이 캐나다 승부수, 관세 폭탄, 내수 시장 확대로 뚫는다입니다.
마크 카니 총리가 이끄는 연방정부 자문팀이 오늘 의회에서 트럼프 관세에 대응하기 위한 철강 및 목재 산업 구제 패키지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현재 상황은 심각합니다. 2024년 기준 캐나다 전체 수출의 75%, 특히 철강, 알루미늄, 목재는 90%가 미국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고율 관세 부과 이후 대미 철강 수출은 연간 24%나 급감했습니다. 카니 총리는 미국이 문을 닫는다면 캐나다 내부에서 기회를 찾아야 한다며 구체적인 바이 캐나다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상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정부 조달 시장 의무화입니다. 2,500만 달러 이상의 연방 국방 및 건설 계약에서는 반드시 캐나다산 철강, 알루미늄, 목재를 우선 사용해야 합니다. 둘째, 수입 쿼터 축소 및 고율 부가세입니다. 캐나다와 자유무역협정 FTA를 맺지 않은 중국 등의 국가로부터의 철강 수입 쿼터를 2024년 수준의 50%에서 20%로 대폭 줄입니다. 멕시코와 미국을 제외한 FTA 체결국도 75%로 축소합니다. 이 쿼터를 초과하는 수입 물량에는 50%의 징벌적 부가세가 부과됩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약 8억 5,400만 달러 규모의 내수 시장이 캐나다 생산자들에게 돌아갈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셋째, 물류비 및 고용 지원입니다. 내년 봄부터 철강과 목재를 주경계를 넘어 운송할 때 발생하는 철도 화물 요금을 1년 동안 정부가 50% 지원합니다. 또한 목재 산업을 위해 기존 7억 달러에 더해 5억 달러의 추가 대출 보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피에르 포일리에브르 보수당 대표는 카니가 협상 실패를 세금으로 때우려 한다며 비판했지만 업계는 덤핑을 막고 국내 산업을 보호할 실질적 조치라며 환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들은 12월 말부터 내년 초에 걸쳐 순차적으로 시행됩니다. 정부가 나라 살림을 위해 머리를 싸매는 동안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의 미래를 위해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장난감 대신 미래를 선물하는 방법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네 번째 뉴스는 100달러가 1,000만 원으로 RESP 수익률 팩트체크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서 아이들 선물 고민 많으시죠? 며칠 신나게 놀다가 금세 싫증나서 구석에 처박힐 장난감 대신 아이의 20년 뒤를 든든하게 책임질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Registered Education Savings Plan, 약자로 RESP라고 부르는 교육 적금입니다. 최근 한 매체에서는 TD은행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인용해 매년 100달러씩만 넣어도 18년 뒤에 약 9,756달러, 우리 돈 1,000만 원 가까운 돈이 된다고 보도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숫자는 도대체 어떻게 나왔을까요? 매년 100달러면 원금은 1,800달러에 불과한데 어떻게 5배가 넘게 불어난다는 걸까요? 제가 직접 금융계산기로 역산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결과가 나오려면 매년 약 15% 이상의 수익률이 18년 내내 유지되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이는 주식시장이 아주 좋을 때를 가정한 다소 공격적이고 낙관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그럼 현실적인 수익률은 어떨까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일반적인 주식 시장 평균인 연 7% 수익률로 다시 계산해 봤습니다. 그래도 약 4,000달러가 넘습니다. 원금 1,800달러의 2배가 훌쩍 넘는 돈이 모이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세 가지 혜택 때문입니다. 첫째, 정부 보조금 CESG입니다. 여러분이 1달러를 넣으면 정부가 무조건 20센트를 더 얹어줍니다. 시작부터 20% 수익을 깔고 가는 셈이죠. 둘째, 세금 혜택과 유연성입니다. 돈이 불어나는 동안에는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나중에 아이가 대학 갈 때 찾게 되는데 이때도 수익에 대해서만 아이의 소득으로 잡혀 세금을 냅니다. 학생이라 소득이 적으니 낼 세금은 사실상 0원에 가깝겠죠. 또한 부모뿐만 아니라 조부모, 이모, 삼촌 누구라도 아이를 위해 계좌를 열어줄 수 있는 유연함도 장점입니다. 셋째, 복리의 마법입니다. 일찍 시작할수록 이자에 이자가 붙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내셔널 뱅크의 데이비드 크리스찬슨 자산관리사는 5살짜리 손녀에게 통장을 보여주며 이 돈이 너의 꿈을 위해 자라고 있다고 설명해주면 그게 바로 최고의 경제 교육이라고 말합니다. 꼭 대박 수익률이 아니더라도 아이의 미래를 위해 오늘 작은 씨앗을 심는 것, 그게 RESP의 진짜 가치가 아닐까요? 이번 크리스마스 숫자의 마법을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이들 미래를 챙기셨다면 이제 당장 내년 1월부터 바뀌는 우리 생활 속 변화도 체크해 보시죠. 온타리오주 빈병 반납 문제, 드디어 해결책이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는 빈병 대란 피했다. 식료품점은 비용대고 비어스토어는 수거하고입니다. 다음은 온타리오주 거주자분들이라면 연말을 앞두고 한시름 놓을 수 있는 소식입니다. 내년 1월 1일부터 빈 술병을 도대체 어디로 가져가야 하나 걱정 많으셨죠? 예고됐던 빈 병 반납 대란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캐나다 통신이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온타리오주 식료품점들과 비어스토어가 극적인 원칙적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 뜯어보면 이렇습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1월 1일부터 술을 파는 모든 식료품점은 의무적으로 빈 병을 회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식료품점들은 위생 문제와 공간 부족 때문에 도저히 못하겠다며 반발했었죠.
이번 합의의 핵심은 돈은 식료품점이 내고 일은 비어 스토어가 한다는 것입니다. 소비자는 지금처럼 계속해서 비어 스토어 지점에 빈 병을 반납하고 보증금을 받습니다. 대신 식료품점들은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비어 스토어가 대신해주는 대가로 비용을 지불하기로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안전장치도 마련됐습니다. 비어 스토어는 인구 대다수가 거주하는 지역에서 반경 10km 이내에 반드시 재활용 지점 수거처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는 내년부터 비어 스토어가 매장 수를 무제한으로 줄일 수 있게 되면서 우려됐던 무더기 폐점 사태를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업계 반응은 뜨겁습니다. 독립식료품연맹의 게리 샌즈 부회장은 많은 소규모 마트들이 빈병 수거 의무 때문에 아예 주류 판매 면허 신청을 포기하거나 사업을 접으려 했었다며 이번 합의로 더 많은 동네 마트들이 술을 팔 수 있게 될 것이라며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환경단체 인바이런멘탈 디펜스의 카렌 워시그 씨는 자동차가 없는 도심 거주자들에게 10km는 너무 먼 거리라며 빈병 반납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비자는 번거롭게 마트로 빈병을 들고 갈 필요 없이 기존 방식을 유지하면 되지만 식료품점들이 부담하게 될 비용이 추후 술값 인상으로 이어지지는 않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참고로 편의점은 이번 재활용 의무 대상에서 완전히 제외됐습니다. 복잡한 빈병 문제도 정리됐으니 이제 날씨 예보도 좀 더 명쾌해지면 좋겠죠? 기상청이 아주 직관적인 새 경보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여섯 번째 뉴스는 환경부 날씨 경보, 이제 직관적인 색상 코드로 바뀐다입니다. 캐나다 환경부가 기상경보 시스템을 개편합니다. 복잡한 용어 대신 노랑, 주황, 빨강 세 가지 색상으로 위험도를 알립니다. 노랑은 국지적이고 단기적인 피해로 약간의 여행 지장이 예상될 때입니다. 주황은 심각한 피해와 광범위한 정전 가능성이 있을 때, 예를 들어 폭설로 며칠간 도로가 마비될 상황에 발령됩니다. 마지막으로 빨강은 생명을 위협하는 극도의 위험입니다. 1998년 얼음 폭풍이나 2021년 BC주 홍수 같은 재난 상황을 뜻합니다. 이제 일기예보에서 빨간색이 보이면 즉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대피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비즈니스 단신입니다. 캐나다 대표 기업의 감원 소식과 함께 몬트리올로 이사오는 흥미로운 학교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뉴스는 쇼피파이 AI 도입 후 조직 군살 뺀다. 미 최고 양조 학교는 비자 문제로 몬트리올행입니다. 먼저 캐나다 시가총액 1위 기업 쇼피파이 소식입니다. 쇼피파이가 또다시 인력 감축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벤 맥코너기 대변인은 이메일 성명을 통해 상인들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주지 못하는 복잡한 조직의 층을 제거하기 위함이라고 해고 이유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인원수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전체 직원의 1% 미만이라고 언급했는데요. 금융정보업체 LSEG 데이터에 따르면 작년 12월 기준 쇼피파이 직원이 약 8,100명이니 대략 80여 명 정도가 이번 정리해고의 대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감원이 단순한 비용 절감을 넘어 올해 초부터 쇼피파이가 강력하게 추진해온 AI 중심의 조직 개편과 맞닿아 있다고 분석합니다. 실제로 회사는 직원들의 성과평가와 제품 개발에 AI 활용을 의무화했는데요. 기술 도입으로 효율성이 높아지면서 소위 군살 빼기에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은 몬트리올에 전해진 아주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1872년에 설립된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양조 전문 학교 시벨 연구소가 150년 넘게 지켜온 시카고 본거지를 떠나 2026년 1월 1일부로 몬트리올로 완전히 이사옵니다. 새 둥지는 몬트리올 생카트린느 동쪽에 마련되는데요. 이곳은 유서 깊은 몰슨 양조장의 원류가 있는 곳이라 상징적인 의미도 큽니다. 시벨 연구소는 이곳에서 캐나다 기업인 랄망의 제빵 아카데미와 시설을 공유하게 됩니다. 도대체 왜 미국을 떠나는 걸까요? 존 해너판 총괄 매니저는 미국의 까다로워진 비자 규제를 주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최근 유학생 비자 받기가 너무 어려워져서 학생들이 미국 입국을 못하는 사태가 벌어지자 상대적으로 이민 정책이 유연하고 국제학생에게 우호적인 캐나다를 선택한 겁니다. 결국 미국의 폐쇄적인 이민 정책 덕분에 캐나다는 세계적인 명문 교육기관을 품에 안게 되었습니다. 몬트리올이 북미 맥주와 양조 교육의 새로운 메카로 떠오를 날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오늘 뉴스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제 곧 연말 가족 모임들이 시작되죠? 혹시 벌써부터 잔소리할 친척이나 불편한 정치 이야기 꺼낼 가족 생각에 머리가 아프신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의 평화를 지켜줄 심리학 비법을 준비했습니다. 여덟 번째 뉴스는 싫은 친척 대처법은 회색 돌멩이가 되세요입니다. 추수감사절이나 크리스마스에 온 가족이 모이면 꼭 불편한 질문을 하거나 예민한 주제로 분란을 만드는 친척이 한 명쯤은 있죠. 너 결혼은 언제 하니? 애는 언제 나니? 같은 질문들 웃어넘기기도 이젠 지치셨을 겁니다. 미국 정신의학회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대처법, 바로 회색 돌멩이 기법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길가에 흔해 빠진 회색 돌멩이처럼 가장 지루하고 재미없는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상대가 자극적인 질문으로 공격해오면 화내거나 변명하지 마세요. 그저 무표정하게 "아, 그렇군요." 혹은 "재밌는 의견이네요." 하고 영혼 없는 단답형으로 대답하세요. 심리학자 사만다 화이트는 상대방은 당신의 감정적인 동요를 먹이로 삼는다고 말합니다. 먹이를 주지 않으면 그들은 재미가 없어서 스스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번 연말 혹시라도 마주치기 싫은 사람이 있다면 속으로 "나는 회색 돌멩이다를 되뇌어 보세요. 여러분의 평화로운 연휴를 지키는 가장 우아한 방패가 될 겁니다. 자, 오늘 우주로 날아간 누리호부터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한 RESP, 그리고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회색 돌멩이 전략까지. 결국 오늘 전해드린 이 모든 소식의 공통점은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오늘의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한 줄은 인도의 정신적 지도자 마하트마 간디의 명언입니다.
The future depends on what you do today.
미래는 현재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거창한 계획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아이를 위해 작은 적금 계좌를 하나 트거나 화나는 순간에 심호흡 한 번으로 평화를 지켜내는 것. 오늘 여러분이 심은 그 작은 씨앗들이 모여 분명 근사하고 단단한 미래로 자라날 거라 믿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여러분의 내일 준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